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이렇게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자리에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. 저희들이 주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고 다른 것들이 우선시 되었던 모습을 회개합니다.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가르침을 받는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이끌어 주세요. 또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 담대하고 거침없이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을 온전히 전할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지혜를 주세요. 코로나로 인해 전 세계가 고통받고 있습니다. 이 가운데서도 주님의 은혜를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오늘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 새 힘을 더하사 이번 한 주 말씀대로 살도록 도와주세요. 정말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